네, 안녕하세요. 범카TV 시청자 여러분, 범철입니다. 자, 일단 시동을 걸고, 오, 하이브리드답게 시동 소리가 안 나네요. 자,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아우디의 A7 오십오 tfsie E 꽈트로 모델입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자, 먼저 본격적인 시승에 앞서서 이 차량을 협찬해 주신 우리 의정부 장암역에 위치한 바이에른 오토의 우리 박선기 대리님 연락처 여기 싹 나가죠. 오늘 나가는 아우디 A7 오십오 tfsie 이 모델 외에도 다른 아우디 차량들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어, 한번 연락을 주시고, 범카티비를 시청하고 연락 주셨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최상의 조건으로 이렇게 도와주신다고 하니까 꼭 한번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리뷰를 시작해 볼 텐데, 일단 아우디 에이 세븐을 얼마 전에 리뷰를 했죠. 오십오 tfsie 말 그대로 삼천 씨씨 가솔린 터보 엔진이 달린 그 녀석을 리뷰를 했었는데 차량의 만족도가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다음에 여유가 되면, 어, 지금 오 시리즈 타고 있지만 여유가 되면 꼭 에이 세븐으로 차를 바꾸고 싶다라고 이렇게 리뷰를 했어요. 그리고 정말로 저는 지금 에이 세븐을 생각하고 있는데 물론 돈은 없죠. 자, 그 에이 세븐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 출시가 됐어요. 이 과연 이 차량은 어떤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A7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단 외관이나 뭐 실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기존의 에이 세븐이랑 크게 다른 부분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간략간략하게만 이렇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외관은 이 에이 식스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에이 세븐이기 때문에 어, 전체적인 느낌이 많이 비슷한데 보다 낮은 차체를 갖고 있고 되게 옆으로 넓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스포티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갖고 있으며, 아우디는 조명회사라고 사람들이 많이 부르잖아요. 어, 그거에 어울리게 정말 이 매트리스 엘이디 헤드램프, 이 레이저 라이트까지 달렸어요. 그 라이트의 형상이라든가 점멸됐을 때 그 퍼포먼스가 굉장히 이쁜, 측면부를 보시면 너무나 이쁜 비율과 모습을 갖고 있어요. 이 쿠페 스타일답게 뒤로 가면서 이 쭉 떨어지는 라인, 아, 여기 딱 보면 기가 막히잖아요. 정말 이 디자인적으로는 깔 데가 하나도 없는.
자, 그리고 후면부 디자인도 기가 막히죠. 이 라이트가 정말 다 한 것 같아요. 이 일자로 쭉 이어지는 이 램프에 거기다가 뒤로 가면서 이 떨어지는 이 라인, 거기다가 이 리어 스포일러 요거까지, 와, 멋이란 멋은 다 때려박은 듯한 이런 모습. 아, 이거 안 좋아할 수가 없지 않나요? 그리고 아, 일반 내연기관 모델이랑 차이점이 있다면 바로 여기 오십오 티에프에스아이, 아, 말이 꼬이네, E라고 박혀있는 요, 요 부분, 요 부분을 제외하고 나서는 거의 전반적인 느낌이 그냥 일반 아우디 에이 세븐이랑 같다. 자, 실내 역시도 뭐 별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제가 차이를 지금 하나 찾았는데 바로 이 계기판이에요. 계기판을 보시면 일반적인 아우디의 내연기관처럼 돼 있지만 가운데 하이브리드 모델답게 요렇게 표시되는 요 점을 제외하고 나서는 얼마 전에 리뷰한 에이 세븐이랑 거의 같다는 점, 뭐 스티어링도 똑같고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마찬가지로 뭐 시인성 좋은데 그래픽이 살짝 아쉬운 건 뭐 그대로고, 위아래로 나눠진 디스플레이도 그대로네요. 이거 뭐 반응도 괜찮고, 어, 뭐 조작하기도 이 햅틱 반응이 있어서 괜찮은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위아래로 나눠져 있다 보니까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만약에 순정 내비게이션을 검색을 할 때 딱 누르면 검색창은 위에 뜨고 자판이라든가 손으로 글씨를 쓸 수 있는 부분이 아래쪽에 떠요. 그렇기 때문에 직관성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아쉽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부분도 그, 그대로고, 시트는 컴포트 시트는 아니에요. 일반적인 시트라서 어, 요거 한 이 퍼센트는 아쉬운 느낌? 몸을 딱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좀 부족하거든요. 차라리 컴포트 시트가 들어와서 옆구리나 이런 데를 더 잡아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닌 점이 아쉽고, 그 외에는 뭐 괜찮아요. 뒷좌석 같은 경우에도 제 키 백칠십구 기준으로 앞좌석을 세팅했을 때 무릎 공간이 의외로 많이 남아요. 거기다가 쿠페형 차량은 제 키 정도 되면 머리가 닿는 그런 차량들이 꽤 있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어, 머리도 안 닿고, 그래서 뒷좌석 공간이 생각보다 넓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이 열에 독립된 공조장치가 있고, 뭐 이 열로 넘어가는 이 B필러 쪽에 에어 벤트가 있다는 점. 자, 마지막으로 트렁크를 얘기하자면 트렁크에서 좀 차이가 있어요. 이 차량은 말 그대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전기 모터랑 배터리가 들어가죠. 근데 그 배터리가 이 트렁크 하단에 깔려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 모델이 한 오백 리터가 훌쩍 넘는 그런 트렁크 용량을 가지고 있다면 이 오십오 티에프에스아이이 모델 같은 경우는 삼백팔십 리터로 트렁크가 생각보다 좁다는 점, 요 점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실내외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는 거의 같기 때문에 굉장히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고, 자, 주행으로 넘어오시면 일단 이 차의 powertrain은 이천 씨씨 가솔린 터보 엔진이 적용이 돼 있어요. 일반적으로 뭐 에이 세븐급 정도 되면은 삼 리터 가솔린 엔진이라든가 아니면 뭐 삼 리터 디젤 엔진이 적용되기 마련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있고 거기다가 전기 모터가 적용이 돼 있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말 그대로 충전을 따로 할 수 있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이 돼 있어요. 그래서 합산 출력으로 한 삼백육십칠 마력, 오히려 내연기관인 오십오 티에프에스아이보다 높은 출력을 갖고 있죠. 그리고 토크가 합산으로 한 오십일 정도 나오는데, 일단은 이게 배터리와 모터가 적용되면서 차량이 좀 더 무거워졌죠. 무거운데 막상 지금 시내에서 이렇게 주행을 하면 되게 좀 경쾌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저는 이게 이천 씨씨 가솔린 터보 엔진이 적용이 돼 있고 이 차가 공차 중량이 지금 이 톤이 넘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출력적인 면에서 살짝 좀 답답함이 있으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 이 굉장히 큰 모터가 들어갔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을 상쇄해줘서 경쾌한 드라이빙이 가능하고, 강력한 전기 모터, 그러니까 뭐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좀 강력한 전기 모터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순수 전기 모터로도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이 차량은 어떻게 보면 하이브리드 차량이지만 전기차 같은 퍼포먼스도 충분히 낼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좀 장점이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제가 이 차를 시승하기 전에 이 자료를 좀 보면서 걱정했던 부분이 좀 이 사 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이 적용됐다는 점이거든요. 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출력적인 면에서도 좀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사 기통 특유의 그 엔진 질감이나 진동 요런 게 있잖아요. 이게 사 기통을 아무리 잘 만지고 뭘 한다고 해도 육 기통 같은 그런 느낌을 낼 수가 없어요. 근데 이 차량을 지금 제가 지금 일반 모드로 지금 운행을 하고 있는데, 이 엔진의 느낌 그리고 정숙성 뭐 요런 부분에서 신경을 되게 많이 쓴 듯한, 여기는 뭐 소재공학적인 부분도 있을 거고, 제가 뭐 거의 소재공학 뭐 전문가는 아니니까 일단 뭐 방음이나 뭐 이런 진동 차단에 되게 많이 힘을 실은 느낌. 그렇기 때문에 사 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에 이 전기 모터를 올렸는데 가격이 거의 일억 가까이 돼. 한 구천만 원이 넘는 차량이야. 거기서 좀 의문이나 실망감, 아쉬움 이런 것들을 표현하실 수가 있는 고객들을 위해서 여기 대단히 많은 투자를 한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승차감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저 A7 55tfsie 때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차가 저는 되게 전투적인 차량인 줄 알았어요. 타기 전까지는. 일단 디자인만 봐도 엄청나게 잘 달릴 것 같이 그렇게 생기지 않았나요? 저는 그래서 어, 웬만한 좀 비엠더블유 같은 그런 스포티성을 되게 많이 갖고 있는 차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번에 시승을 하고 그 생각이 완전히 깨졌죠. 어느 정도 기본기는 가지고 있어요. 기본기 자체는 훌륭한데 차량의 전반적인 이 세팅, 이 하체 세팅이 어, 좀 더 부드러운 굉장히 컴포트한 느낌에 가까운 그런 세팅이 돼 있어서 오, 이거 완전 반전 매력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얘 역시도 그런 기본적인 세팅에서는 상당히 컴포트한 그런 느낌을 갖고 있다는 점. 어, 그리고 하이브리드의 장점이자 단점이 있죠. 장점은 일단 연비가 엄청나게 좋아요. 이 차량의 연비 같은 경우는 여기 표로 나오는데 십오 킬로미터가 넘는 정말 디젤 차도 범접할 수 없는 엄청난 그런 연비를 가지고 있다는 점. 그리고 뭐 시내 짧은 구간, 이 차의 전기 모터로 순수 주행할 수 있는 거리가 한 사십칠 킬로미터 정도 나오기 때문에 내가 안정적인 집밥이 있어, 그리고 회사까지의 거리가 그렇게 멀지가 않아, 혹은 회사에도 충전 시설이 있어, 그래서 왕복으로 한 백 킬로미터 내외까지는 진짜 기름 한 방울도 안 쓰고 전기 모드로 다닐 수 있다는 그런 엄청난 장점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엄청난 장점임에도 불구하고 어, 퍼포먼스적인 부분이 떨어지냐? 지금까지는 그렇지가 않거든요. 제가 좀 이따 winding 코스로 가서 달려보긴 할 텐데 일단 일반적인 주행에서는 만족도가 되게 높아요. 자, 그럼 단점을 보자면 이 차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예요. 말 그대로 일반 하이브리드가 아니고 플러그, 말 그대로 꽂아서 충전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내가 충전 시설이 여유가 없어, 그럼 차가 제대로 작동을 안 하냐? 뭐 반은 맞고 반 틀린 얘기예요. 일단은 내연기관 엔진 이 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 있기 때문에 주행하는데 전혀 지장은 없는데, 이 차량이 그렇게 주행을 하면서 이 배터리를 또 충전을 또 따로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차량의 좀 효율성적인 부분에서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무조건 충전을 해야 된다는 점, 그 점이 작용하고, 그리고 충전에 있어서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지금 나와 있는 다른 브랜드 차량도 마찬가지예요. 이 완속 충전밖에 안 돼요. 급속 충전이 안 돼요. 이 배터리 용량도 작고 뭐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완속 충전기로 꽂아서 한 두 시간에서 한 세 시간 정도를 충전을 해야 되는데, 그게 말이 두세 시간이지 매일매일 그렇게 충전을 해야 된다는 건 좀 저처럼 좀 귀차니즘 많은 사람들한테는 곤욕이에요, 곤욕. 일단 그거 자체가 스트레스야. 아, 이게 확실히 이 전기 모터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정차할 때 되게 조용하네요. 뭐 일반 요즘 내연기관 차들도 시동이 그냥 꺼지죠. 꺼지기 때문에 조용한데 이건 그게 아니고 굉장히 조용하게 있다가 출발할 때는 또 이 전기 모터의 도움으로 인해서 이렇게 싹 나가는 오, 느낌이 되게 마음에 들고, 그리고 이 차량이 칠 단 디씨티랑 그리고 울트라 콰트로 시스템이 적용이 돼 있어요. 이 전자식의 사륜구동 시스템이죠. 일단 디씨티는 제가 좀 꿀렁임, 변속 충격이 있기 때문에 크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이 아우디 A7 오십오 tfsie 이 모델에 적용되어 있는 이 디씨티 꿀렁임이 거의 안 느껴져요. 그렇다 보니까 이거 그냥 자동 변속기 아니야? 라고 느끼실 수 있을 정도로 변속 충격이 없다. 어, 그래서 저는 요 점이 되게 마음에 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자, 여기서부터는 제가 다이나믹 모드로 해서 일단 조금 스포티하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 확실히 기본기가 좋아. 자, 어, 방지턱을 지금 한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로 넘었는데 이 넘어가는 느낌 되게 깔끔해요. 이 다이나믹 모드로 한다고 하더라도 전반적으로 이 컴포트한 세팅, 이 차의 매력 중에 하나죠. 그걸 갖고 있기 때문에 정말 전투력을 내가 되게 원하신다, 좀 이렇게 난 조지고 달리는 스타일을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A7 자체가 별로 어울리지 않다는 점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뭐 일반 내연기관 모델도 마찬가지고 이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마찬가지. 그냥 이 차량 성향 자체가 생각보다 되게 부드럽다 라는 점. 어, 차량이 많아서 지금 좀 빨리 달릴 수는 없는데, 그리고 되게 인상적인 부분이 어, 가속을 이렇게 빡 할 때요. 가속 페달에 발을 올려서 악셀에 딱 전개를 하면 일반적인 내연기관 같은 경우에는 이 살짝 구동하는 데까지 시간이 있죠. 뭐 터보렉이라고 불리는 그런 부분도 있고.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터보의 본격적인 boosting이 딱 걸려서 나가기 전까지 그 사이를 전기 모터가 이 카바를 친다고 해야 되나? 일단 전기 모터가 쫙 돌아가고 같이 내연기관이 본격적으로 팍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delay가 거의 느껴지지 않고 즉각적으로 차가 이렇게 반응한다는 점, 오, 요 점에 있어서는 어, 정말 좋다. 어떻게 보면 정말 전기차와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코너를 돌 때 제가 좀 이따 좀 코너를 빠르게 돌아봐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제가 뭐 삭삭 이렇게 막 돌았을 때 기존의 에이 식스도 그렇고 얼마 전에 리뷰한 에이 세븐도 기본기는 좋아요. 기본기는 좋은데 차량이 좀 앞에가 무겁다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었거든요. 말 그대로 앞에 엔진이 있고 엔진의 위치도 뭐 비엠더블유라든가 이런 차량들과 비교를 했을 때 좀 앞으로 튀어나와 있는 그런 구조로 돼 있죠. 근데 얘는 일단 이 리터 가솔린 엔진이라서 앞이 좀 더 가벼운 거 플러스 거기다가 뒤에 트렁크 밑에 배터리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배터리 무게가 상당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들의 조합이 어, 좀 이 무게 배분적인 측면 여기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 차가 아마 앞이 무겁다 아니면 뒤가 좀 더 무겁다 요런 느낌이 거의 없이 이 무게 배분적인 부분이 저 비엠더블유 되게 많이 탔으니까 거의 비엠더블유처럼 거의 오 대 오가 맞아떨어지는 그런 느낌?
오, 주행 느낌 진짜 좋, 깔끔한데? 분명히 컴포트성을 갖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밸런스 확실히 맞아요. 이 앞이 막 무거워서 앞쪽으로 이렇게 무게가 쏠린다 이런 느낌이 별로 없거든요? <laughs> 어, 이걸 잘 만들었는데? 아니, 정말로 기대 이상으로 잘 만들었네요. 연비까지 훌륭하고, 아, 이거 출퇴근 안정적인 이 충전 시설만 있다면 기름도 거의 안 쓰고, 그렇다고 공간성이 나쁘냐? 어, 이 트렁크를 제외하고 나서는 공간성도 안 나쁘고, 오, 꽤나 매력 있는 차예요. 자, 아우디의 A7 오십오 tfsie 이 꽈트로 모델 어, 총평을 해보자면, 뭐 일단 일상생활에서 음, 데일리로 이용하기에 굉장히 만족감이 높은 차량이다. 나는 육 기통을 포기한 대신 사 기통을 갖고 있지만 거의 육 기통 못지않은 그런 감성적인 측면도 있고, 뭐 소음이나 뭐 이런 부분도 거슬리는 게 없기 때문에 너무나 만족도가 있는 그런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단점이 없지 않아 있죠. 자, 단점을 보자면 이 차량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충전을 좀 따로 해야 돼요. 비록 뭐 충전을 안 해도 이용이 가능하지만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특성상 충전을 하고 이용했을 때 정말로 좋은 퍼포먼스가 나온다는 점. 그래서 나는 뭐 집이라든가 회사에 안정적으로 충전 시설을 갖추고 있다 하시는 분, 그리고 나는 좀 부지런하기 때문에 이게 급속 충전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완속 충전기에 그래도 이렇게 뭐 매일매일 뭐 꼽는 게 뭐 어렵냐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정말로 좋다는 점. 근데 그게 귀찮다, 나는 좀 그런 좀 번거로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단, 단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고, 어 그리고 실내에서 보자면 트렁크적인 부분, 트렁크 공간이 배터리가 깔려 있다 보니까 일반 모델보다 확실히 작아요. 이게 삼백팔십 리터 수준이기 때문에 이 골프백도 이 대각선으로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저는 확실히 가늠은 안 되거든요. 그 여차하면 그 뒷좌석을 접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아이가 만약에 어린이집에 패밀리용으로 사용하기에는 짐 자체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 짐을 실내에 거의 다 때려 박아야 된다는 점, 그래서 공간적인 부분에서 좀 아쉬움이 있다. 트렁크 트렁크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 뭐 그 점을 제외하고 나서는 이 아우디 A7 오십오 tfsie 이 꽈트로 모델 잘 만들었어요. 이 차는 어, 뭐 그런 단점들을 크게 느끼지 않으신다면 구매하셔도 충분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구매는 어디? 의정부 장암에 위치한 바이에른 오토 우리 박선기 대리님께 다시 한번 연락처가 여기 싹 나갈 거예요. 여기로 문의를 주시면 어, 정말로 좋은 조건으로 구매하실 수 있게 도와드린다고 하니까 연락 한번 꼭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하고, 어, 구독과 좋아요 항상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더 재밌고 좋고 퀄리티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